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엑셀을 이용한 측설좌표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엑셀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엑셀을 실행시켰다면 A, B, C, D가 있는데 A열의 포인트명, 그 다음에 X좌표, Y좌표, 레벨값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포인트명은 한글, 영문, 숫자, 특수문자 상관없이 입력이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지금처럼 레벨값 없다고 빈칸 두시면 안 돼요. 0이라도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입력을 완료하고 저장하실 때 파일 형식을 CSV 쉼표로 분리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CSV 쉼표로 분리 있죠. 저걸 선택해서 파일 이름을 설정해 주시고 한글, 영문, 숫자 상관없어요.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PC에 저장된 요 엑셀 파일을 이제 PDA에다가 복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PDA랑 PC랑 연결하시고요. 그러면 지금처럼 외장 하드로 인식이 될 건데 내장 메모리에 들어가서 원하시는 폴더에다가 이 파일을 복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하시면 돼요. 자, 이제 테라에스에서 엑셀을 불러오기 위해서 테라에스를 실행시키고요. 자, 작업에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파일 타입을 꼭 저렇게 CSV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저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이제 복사한 경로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최상위 폴더 이동해서 저는 다운로드에 넣었었죠. 자, 저렇게 파일이 보입니다. 그래서 파일을 선택하고 파일 가져오기 누르시면 성공입니다. 저렇게 불러오기 성공을 했고요. 불러온 좌표를 확인하기 위해서 포인트 관리를 클릭을 하면요, 제가 불러왔던 요 파일들을, 좌표들을 확인 가능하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